노인 인구 700만 시대, 출산율 저하와 평균 수명 연장, 그리고 베이비 부머 세대의 노년층 진입과 조기 은퇴 등으로 인해 한때는 노인들이 우리나라 산업발전의 주역이었지만 이제는 사회의 구석진 곳에서 생을 무료하게 보내거나 쓸쓸한 노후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사회의 고령화를 대비하고 노후의 삶을 활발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퇴 노인들의 삶을 지원해주고 있는 단체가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경상록봉사단은 퇴직공무원들로 구성된 단체로서 2013년부터 사회봉사활동과 아카데미 강좌를 운영하여 은퇴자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대경상록자원봉사단은 퇴직공무원으로 하여금 아카데미를 통해서 봉사자를 양성하고 자원봉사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전국에서 가장 큰 자원봉사단입니다.
지난해에는 1,100여 명이 직접 참여하여 무료 급식과 양로원 봉사활동 등 40개 봉사단을 구성하여 취약계층 지역민들에게 재능기부와 봉사활동을 활발하게 펼친 결과 안전행정부 장관 최우수 표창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정년퇴임을 하고 저희들이 여가활동을 통해서 또 외롭고 쓸쓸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저희들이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도 저희들이 하지만은 봉사하는 저 마음이 저희들이 더 행복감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우리 오카리나 이 단원들이 어르신들 위해 가지고 한 달에 한 7번 정도 이렇게 봉사활동을 다니는데, 저희들이 하는 봉사활동이 어르신들이 좋아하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들의 아주 기분이 좋으니까 우리 건강에도 좋고 우리 생활이 아주 넉넉해집니다.
이뿐만 아니라 회원들의 자기 개발과 여가 선용을 위하여 스마트폰 활용과 오카리나 강좌 등 46개 아카데미 강좌를 실시하여 연간 2,300여 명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통기타와 가곡 부르기 등 10개 과정의 동아리 취미활동도 함께 운영하고 있어 은퇴자들이 의미 있는 노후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노인 100세 시대, 고령화 사회가 가장 빨리 진전되고 있는 우리나라, 노인들의 노후를 건강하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